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말씀이에요. 좀 긴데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로 사십육 절 말씀. 네, 좀 길지만 저와 여러분이 사이좋게 네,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다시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병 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함께 읽습니다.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네, 저는 이번 주에 어, 수요일에 제자스쿨을 마무리했는데요. 우리 마무리할 때 어, 야외로 나가서 어, 한강으로 나가서 어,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참 날씨가 좋더라고요. 예, 봄에 어, 짧은 봄이지만 곧 여름이 다 곧 다가올 것 같은데 예, 건강 조심하시고 어, 이 따뜻한 어, 계절의 유익을 또 아름다움을 누리는 어, 여러분 삶 되시기를 원합니다.
어, 여러분은 살면서 어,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어요? 어, 가장 중요한 질문 그런 거 있어요? 내 삶에 혹은 지금 어, 뭐 예전에 해봤거나 뭐 상관없이 내가 한 번쯤은 던져봤거나 혹은 지금 하고 있거나 혹은 앞으로 할 수도 있는 예, 인생의 가장 중요한 질문, 그리고 여러분의 지금 삶에 가장 중요한 질문이 있는지 궁금하네요. 제 청년 시절을 떠올려 보면 저에게 가장 중요했던 질문은 어, 내 삶의 목적은 무엇이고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 하는 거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 태어났는가? <laughs> 오늘도 어, 어느 지체와 이제 얘기를 나눴는데, 내가 왜 태어났지? 내가 무엇 때문에 이 세상에 존재하고 살아야 되지? 어, 이런 것들을 어, 알고 싶은 어, 그러한 마음들이 어, 커서 그런 질문을 자주 했던 것 같아요. 어, 시간을 충분히 주자면 우리가 이런 얘기들로 들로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을 텐데, 어, 아마 여러분들도 어, 지금 시간의 제약이 있지만 각자의 삶 가운데 또 나름의 답을 찾기 위해서 또 애쓰고 고민하면서 치열하게 살고 있으리라 생각해요. 그런데 우리가 평생 이제 마주할, 또 앞으로 살아가면서 우리가 던질 어, 수많은 질문 중에 우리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할 가장 중요한 질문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가장 중요한 질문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 가운데 어, 그 질문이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영광 가운데 모든 천사와 함께 어, 다시 오셔서 모든 민족을 심판하실 때 우리에게 하실 질문이 있는데요. 이 질문은, 이 주님의 질문은 우리가 살면서 얼마나 많은 스펙을 쌓았느냐, 혹은 얼마나 많은 지식을 습득하고 탁월하게 갈고 닦았느냐, 혹은 얼마나 교회 생활을 열심히 했느냐가 아닐 수도 있어요. 어쩌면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질문을 주님께서 던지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 사진 좀 보여주시겠어요? 한 삼 초 간격으로. 네. 이제 띄워, 띄워서 보여드리는 사진은 음, 우리와 동떨어진 이야기가 아니에요. 예상하지 못한 재난과 고통으로, 예, 넘겨, 조금씩 조금씩 넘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세, 일, 이, 삼 번, 예, 삼 초 간격으로 넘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상치 못한 재난과 고통으로 삶의 터전을 잃고 어, 힘들어하는 우리의 이웃들의 모습이에요.
당장 따뜻한 방 한 칸 없이 추위와 싸우고 있는 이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깨끗한 물 한 모금을 얻기 위해 매일 먼 길을 걸어야 하는 어린 아이들이 있습니다. 예, 또 넘겨주세요. 이제 무분별한 개발로 인해서 삶의 터전을 잃는 그런 사람들이 있고 기본적인 의료 혜택조차 받지 못하는 그러한 이웃들도 있어요. 그리고 예, 넘겨주세요. 그리고 전쟁 때문에 고향을 떠나 낯선 땅에서 불안한 하루하루를 보내는 예, 난민들의 슬픈 눈빛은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어, 꼭 멀리 가지 않더라도 여러분의 삶에도 또 여러분의 일상의 자리에도 어, 그러한 어떤 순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회사에서 또 학업 중에 뭐 알바를 하다가 할 때에도 어, 인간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거나 아니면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을 어, 가지고 하루하루를 어, 살아가면서 때로는 잠을 이루지 못할 어, 그런 순간도 있을 것 같아요. 어쩌면 우리가 느끼는 어, 어려운 감정, 어, 내가 느끼는 어떤 어, 외로움이나 또 두려움이나 불안이나 또 어떤 패배감, 뭐 이런 감정들이 어쩌면 우리가 방금 보았던 사진 속에 있는 분들의 고통과 어쩌면 맞닿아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물론 그분들의 고통의 크기와 우리의 고통의 크기가 어, 다를 수도 있지만 어, 저는 꼭 우리가 그렇게 비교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고통은 우리가 어떠한 객관적인 비교, 어떤 절대평가적인 비교를 한다 하더라도 어, 누구의 고통은 더 크고 누구의 고통은 더 작은 게 아니라 각자의 고통의 크기는 동일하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쩌면 우리의 고통도 어, 우리가 사진으로 봤던 그런 이웃들의 고통과 비슷한 부분이 있지 않을까, 맞닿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고통스러운 세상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세요. 우리 사십 절 말씀 함께 읽을까요? 본문 사십 절 말씀, 본문 사십 절 말씀 띄워주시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에 우리에게 하실 질문을 볼 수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방금 읽은 것처럼 너는 지극히 작은 자에게 사랑을 베풀었느냐? 너는 그들에게 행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인데 너는 어떻게 반응했느냐? 너는 어떻게 행동했느냐? 너는 어떻게 섬겼느냐? 라는 것이죠. 이 질문을 우리 마음 깊이 생각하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 여러분의 삶을 되돌아보시고 또 앞으로의 삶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함께 고민해 보기를 원합니다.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영광 가운데 다시 오셔서 모든 민족을 심판하시는 엄숙하고 놀라운 광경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어요.
마치 목자가 양과 염소를 어, 구별하듯 예수님은 우리를 오른편의 양과 왼편의 염소로 나누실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떤 기준으로 우리를 나누실까요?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그 주님의 기준은 분명합니다. 본문 삼십오 절로 삼십육 절 말씀, 그리고 사십이 절로 사십삼 절 말씀에 반복되는데요. 여기에 보면 양과 염소의 차이, 양과 염소의 극명한 차이가 드러나요. 양들은 어, 말씀해 보면서 나와 있는 것처럼 양들은 예수님께서 주리셨을 때 먹을 것을 드렸고 목마르셨을 때 마실 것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그네 되셨을 때 어, 영접했고 환대했고 헐벗으셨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드셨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찾아가 만나 뵈었습니다. 반면에 염소들은 어땠나요? 염소들은 어땠나요? 뭘 했나요? 이 사람들의 행동은 무엇인가요? 염소들은 주님의 고통에 철저하게 무관심했어요. 이게 좀 이렇게 말하기가 좀 민망한데 뭘 뭐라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염소들은 주님의 고통에 아무 관심이 없었다는 거예요. 결국 마지막 심판의 기준은 이 사랑을 실천했느냐, 돌보았느냐, 사랑하고 섬겼느냐, 하지 않았느냐입니다. 양들과 염소들의 이제 삶의 결과가 어떻게 드러나나요? 먼저 오른편의 양들은 삼십사 절에 보니까 임금이신 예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습니다. 삼십사 절 말씀 제가 읽을게요. 내 아버지께 복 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양들이 축복받은 이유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분명해요. 양들은 지극히 작은 자의 필요를 채워주고 사랑으로 돌보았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왼편의 염소들, 왼편의 염소들은 저주를 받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심판을 받게 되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단 하나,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그것은 지극히 작은 자에게 아무것도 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우리의 작은 행동, 우리의 작은 섬김 하나가, 우리가 길을 지나가다가 할 수 있는 작은 행동 하나가 어쩌면 영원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해요.
양이 될 수도 있고 염소가 될 수도 있다는 것 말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아주 중요한 사실은, 놀라운 것은 이것이에요. 양들도 염소들도 공통적인 건 자기들이 언제 지극히 작은 자를 도왔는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아무도 기억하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언제 지극히 작은 자를 섬겼는가 혹은 하지 않았는가를 기억조차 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 임금에게 내가 언제 그랬냐고, 내가 언제 그랬어요 라고 되묻, 되묻는 장면이 나오죠. 우리가 언제 주님을 돌보았습니까? 어리둥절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 양과 염소들의 반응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진정한 섬김은 계산하거나 남에게 보여주는 그런 행동이 아니라는 거예요. 양들은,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에 깊은 동기에 뭐가 있냐는 거죠. 양들은 지극히 작은 자를 섬길 때 자신들이 예수님을 섬겼다는 것을 깨닫지 못했다는 것 때문에 놀랐어요. 나는 그런 마음으로 한 게 아닌데 알고 보니까 예수님을 섬겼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놀란 거죠. 양들의 섬김은 의무감이나 보상을 받기 위해서 어, 기브앤테이크처럼, 등가교환처럼 내가 뭔가 주면 얻는 것 같은 그것을 기대한 것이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기대하고요, 거래하는 것이 아니죠. 거래를 기대하고 섬긴다면 그것은 섬김이 아닐 거예요. 거래를 기대하고 봉사를 하거나 거래를 기대하고 선교를 한다면 그것은 그 본질적인 목적은 의미가 없고 그것은 그저 거래일 뿐입니다. 도움이 필요를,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향한 마음에서 그냥 자연스러운 흘러나온 사랑의 표현이었던 거예요. 긍휼, 자비로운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안타깝고 그저 순수하게 돕고자 하는 그 마음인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마음을, 그 마음에서 우러난 행동, 그 마음에서 우러난 그 섬김을 누구에게 한 거라고 여기셨다고요? 나에게 한 것이라고. 네가 섬긴 그 이웃이 바로 나야. 네가 섬겼던 그게 바로 나한테 한 거야 라고 예수님은 그렇게 여기시는 거예요. 우리가 의식하지 못할 때 우리의 작은 행동을 주님께서 크게 여기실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여러분을 매주 말씀 전하고 어, 여러분에게 진리를 가르치고 뭐 찬양을 인도하고 제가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지만 그것이 주님께서 저를 크게 보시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걸 여러분 아셔야 돼요. 어쩌면 여러분이 예배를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했던 작은 행동을 예수님이 야, 너 나를 섬겼어라고 그렇게 저보다 여러분을 높여주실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무심코 건네는 따뜻한 위로의 말, 또 힘들어하는 친구에게 우리가 줄 수 있는 작은 도움들, 묵묵히 누가 시키지 않아도 보상을 기대하지 않고 내가 높아지는 걸 기대하지 않고 묵묵히 내 일을 최선을 다하는 것, 이게 가장 작은 자 예수님께 하는 것일 수 있을 것입니다. 염소들은 왜 지극히 작은 자들에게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까요? 그들에게 많은 기회가 있었을 텐데 대체 왜? 안타깝죠. 그들의 마음에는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예수님은 알았겠죠. 하나님은 알았겠죠. 신앙생활도 했을 거예요. 봉사도 하고 설교도 하고 <laughs> 예배도 섬기고 사역도 하고 많이 했을 거예요. 그런데 정작 예수님에 대한 진정한 사랑이 그 마음에 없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자신과 동일하게 여기신 지극히 작은 자들을 향한 사랑과 관심조차 당연히 없었다는 거예요. 왜냐? 왜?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으니까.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우리도 언제 지극히 작은 자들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염소들의 무관심을 보면 그들의 삶에 예수의 생명이 흐르지 않았다는 것을 명백하게 보여줍니다. 너무 두려운 사실이죠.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그 사랑은 반드시 주변에 있는 이웃을 향한 관심과 사랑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멀리 갈 필요도 없죠. 우리의 옆에 있는 세론들을 향한 관심과 사랑과 섬김으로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는 누구를 의미할까요? 이 말씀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일 수도 있고요. 특히 복음 때문에 고난받거나 소외된 그런 그리스도인들을 섬기고 돌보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어요. 이것이 전통적인 해석인데, 그렇지만 더 넓게 보면, 우리가 더 넓게 이 주님의 작은 자 하나를 보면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소외되고 고통받는 사람들, 우리가 사진으로 보았던 것처럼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사람들에게까지 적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핵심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가장 낮은 자와 동일시 하신다는 거예요. 가장 작은 자와 예수님을 동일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그가 곧 나다. 우리가 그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건 곧 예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거예요. 반대로 작은 자들을 외면하는 것, 아유 귀찮아서, 아유 오늘 내가 바빠서 급하니까 외면할 수 있죠. 그렇지만 그것이 곧 예수님을 외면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지막 날 주님의 심판의 기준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 진실한가 그렇지 않은가를 판별하는 중요한 시험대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과 지식과 어떤 것만이 아니라, 어떤 외면적인 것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이 지극히 작은 자를 향한 구체적인 사랑을 실천해야 하는 거예요. 머리로만 이해하는 걸 넘어서 우리의 손과 발로 실천하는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사랑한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의 손발도 사랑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의 발걸음도 사랑해야 되는 거고요. 우리의 말도 사랑해야 되는 거고요. 우리의 표현도 사랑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섬겨야 할 지극히 작은 자들은 누굴까요? 뭐 당장 내일 끼니를 걱정하는 어, 그런 이웃들일 수도 있고, 뭐 오랜 질병에 어, 늘어나는 치료비를 걱정하는 사람들일 수도 있어요. 또 낯선 땅에 와서 언어와 문화 차이로 이방인만이 느낄 수 있는 그 외로움을 느끼는 뭐 외국인 노동자들일 수도 있고, 학대와 방임 가운데 고통받는 아이들일 수도 있고요. 더 나아가서 북한의 형제자매들, 그리고 지구촌 곳곳에 전쟁과 재난으로 고통받는 그런 수많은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그 가장 작은 자들이 그렇게 멀리만 있을까요? 또 가까이 가보죠. 우리 주변을 살펴보면 학교나 직장에서 어려움을 겪는 동료들이 있을 거예요. 에스엔에스나 온라인에서 상처받은 사람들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아니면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버스 기사님에게 따뜻한 인사 한마디를 건넬 수도 있을 거고, 뭐 헌혈을 하거나 플로깅이라고 해서 어, 조깅을 하면서 쓰레기를 줍는 운동을 플로깅이라고 하는데, 그런 작은 실천들, 이 모든 것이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지극히 작은 자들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이들을 섬기는 것이 바로 나, 예수님을 섬기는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올 여름에 우리 공동체는 군선교를 가고 또 국내 선교를 가고 해외 단기 선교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선교라는 단어를 들으실 때 어떤 이미지가 생각나시나요? 어떤 느낌을 받으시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선교를 비싼 비용을 들여서 먼 곳에 낯선 곳에 가서 고생하다 오는 어떤 봉사활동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바쁜 일상 속에서 선교라는 것은 늘 나중에 선택할 수 있는, 늘 밀려나는 그저 그런 교회 행사 중에 하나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오늘 말씀은 선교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합니다. 선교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에 내가 내 이름으로 가장 작은 자에게, 작은 자 한 사람에게 베푼 것이 그 사랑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라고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믿음을 삶으로 증명할 수 있는 귀한 귀중한 기회예요. 선교는 세상의 성공과 안락함을 쫓아 달려가는 그 삶 속에서도 고통받는 이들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며 그 부르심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 중 하나일 것입니다. 그래서 선교는 우리 공동체가, 우리 청년부 공동체가 예수님의 가장 중요한 질문에 응답할 수 있는 귀한 통로입니다. 물론 낯선 환경에 가서 우리가 겪을 수 있는 어려움과 불편함이 있겠죠. 수고로움이 있겠을 거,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곳에서 우리는 지극히 작은 자 안에 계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그 따뜻한 마음을 깊이 경험하고 느끼게 될 것입니다. 혹시 개인적인 사정으로 여의치 않아서 선교를 가지 못할 수도 있죠. 참여하기 어려울 수도 있을 거예요. 그렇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어, 좌절하거나 낙심하거나 어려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비록 가지 못하더라도 우리는 선교지와 선교팀을 위한 기도와 후원으로 얼마든지 선교에 동참할 수 있어요. 우리의 작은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놀라운 역사를 함께 가는 팀들이나 또 중보하는 사람들이나 우리가 다 함께 함께 사역하고 함께 섬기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목격하는 이번 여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반주를 부탁할게요. 말씀을 맺으려고 하는데요. 아까 보여드렸던 일 번부터 여섯 번까지의 사진을 좀 차례대로 보여주세요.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하는데 우리의 마음에 오늘 이 예수님의 질문을 떠올려 보세요. 오늘 예수님께서 가장 작은 자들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라고 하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하시는 그 질문을 떠올려 보세요. 너는 내가 굶주렸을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말랐을 때 마실 것을 주었으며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만나보았느냐. 우리를 향해 던지고 계시는 이 주님의 중요한 질문에 우리는 뭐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선교에 대한 또 이웃사랑에 대한 우리의 자세와 마음이 새롭게 되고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점검함으로 주님의 이 질문에 기쁨으로 반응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의 삶에 있기를 너무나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사는 일상의 자리에서 그리고 우리가 곧 가게 될 선교의 자리에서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는 섬김이 곧 예수님께 하는 것임을 기억하면서 이 주님의 기준을 살아내기로 결단하는 그런 귀한 삶의 열매와 주님의 칭찬이 우리 모든 열방교회 청년부 공동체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